아멘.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옛말입니다. 겉보리 서말이 있어도 처가살이는 안 된다. 이런 말이 있죠. 겉보리 서말만 있어도 처가살이는 안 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왜 처가살이를 안 하느냐 했더니만 그 남자의 자존심이 있는데 처가살이를 하게 되면 꿈도 펼치지 못하고 비전도 펼치지 못하고 또 눈치만 보고 살기 때문에 그것이 바람직하지 않다 해서 생긴 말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좀 다르죠. 지금은 처가살이는 행복이다. <laughs> 뭐 그렇게 바뀔 수도 있을 부분이긴 한데 사실상 이 처가살이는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왜 이 말을 하느냐 하면 야곱은 그 어려운 처가살이를 무려 20년 동안 했다는 거죠. 말 그대로 야곱의 처가살이는 시련과 고난의 시기였다 할 수 있습니다. 원치 않는 사랑을 해야만 했고 또 원치 않는 노동을 해야만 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였고 라헬을 원하였지만 원치 않는 레아와 결혼하게 되었고 또 삼촌, 외삼촌의 집에서 일을 하지만 이건 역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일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매정하고 욕심 많은 그 외삼촌을 볼 때마다 내가 죽도록 일하는 것이 막 과연 맞은가, 현실적으로 언제나 그게 불만이 될 수 있었고 고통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현실이었어요. 한마디로 야곱은 하란에서 보낸 그 스무에는 원하지 않는 사람과 사랑을 했고 원치 않는 사람을 위해서 노동을 해야만 한 그러한 고역과 노역의 시기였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집 떠나온 야곱은 이제 고향 생각이 났습니다. 비록 형과 아버지를 속였지만 피는 못 속인다고 그래도 그들이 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20년 동안 그 사랑스러운 어머니를 보지 못한다는 게 너무너무 마음이 무너졌던 것 같습니다. 그때에 이제 야곱이 외삼촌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외삼촌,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소서. 나로 하여금 이제 내 고향으로 가게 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말을 들은 이 외삼촌은 갑작스러운 일로 인하여서 잠깐 생각을 하게 됐죠. 자, 사위 야곱을 보낸다라고 한다는 말은 결국은 한편으로는 그 집안의 큰 노동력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여자 4명이죠. 야곱의 자식들이 12명 아닙니까? 그 야곱까지. 그 많은 노동력이 갑자기 떠나버리면 이게 적지 않은 손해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급기야 외삼촌 라반은 야곱과 협상을 맺습니다. 야, 그러지 말고 나하고 협상하자. 너가 이제부터 일을 하면 내가 품삯을 줄게. 그러니 너가 품삯을 정해라. 품삯을 정하면 내가 그대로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야곱 외삼촌이 지금 내밀고 있는 것은 백지수표를 내밀고 있다는 거야. 내가 줄 테니 더 있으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러분, 걷는 놈 위에 뛰는 놈 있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야곱이 본 외삼촌은 어떤 놈입니까? <laughs> 나는 놈이잖아요. 그러니 이거는 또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야곱은 삼촌에게 이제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삼촌, 이제 양과 염소 가운데 아름진 것과 점 있는 것을 나에게 주십시오라는 거예요. 아름진 것과 점 있는 것은 나에게 주십시오. 이것이 나의 품삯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까지 이 모든 짐승들 가운데 점 있고 아름진 것들은 다 외삼촌 라반의 아들들에게 줘버립니다. 다 돌려버리고 그 나머지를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현장은 어떤 현장이에요? 야곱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 점 있고 아름진 것도 없는, 그저 여러분 양과 염소의 색깔이 어떤 거예요? 양은 대다수가 흰색이죠. 염소는 흰색 아니면 검정색입니다. 검은 염소 아니면 흰 염소예요. 점 있고 아름진 거는 거의 없어요. 근데 야곱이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것은 이미 있는 것까지 다 외삼촌 라반의 아들들에게 줘버리고 흰색과 검정색을 가지고 있는 양과 염소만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이제부터 난 아름지고 점 있는 것만 내 것입니다 라고 품삯을 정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들었던 라반은 오케이 합니다. 여러분, 왜 오케이 했을까요? 왜 오케이 했을까요? 여러분, 라반은 어떤 사람입니까? 평생 동안 이게 목동으로서 양치기, 또 양에 대해서 또 염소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에요. 야곱 역시도 20년 동안 이 일을 잘했어요. 흰색과 검정색의 양과 염소 가운데 이들이 아름지고 점 있는 것을 내는 것은 확률은요, 100에 한 마리 혹은 1000마리에 한 마리 내지 두 마리 날까 말까 하는 아주 희귀종입니다.
결국은 날 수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지금부터 아롱지고 점 있는 것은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품삯을 정했다는 거죠. 왜? 그렇다면 이것을 볼 때 야곱은 아주 무모한, 아주 우리 생각을 볼 때 무모한 지금 도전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굉장히 궁금합니다. 왜 야곱은 이러한 무모한 도전을 하게 됐을까요? 나 같으면 삼촌 검정색 양은 다 주시오라고 한다든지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왜 아롱지고 점 있는 것만 나에게 달라라고 했을까요? 왜 이렇게 야곱이 이와 같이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리고 또한 야곱이 양떼를 치면서 여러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껍질을 다 벗깁니다. 그리고 흰 무늬를 내고, 그리고 양과 염소들이 새끼를 뵐 때에 그것들을 보게 해요. 그런데 신기한 게 뭐냐면 그것을 본 염소와 양들이 나는 것들이 아롱지고 점 있는 것들을 낳는다는 거예요. 또한 더 신기로운 것은 뭐냐면 이게 하얀색과 검정색 가운데 이거 태어난 것들이 다 약하고 아롱지고 점 있는 염소와 양들은 더 튼튼한 것들만 난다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 하는 거죠. 지금 시대야 뭐 DNA를 조작을 하게 되면 뭐 아롱지고 점 있는 거 쉽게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금 현 시대에도 동물학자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양들이, 하얀 양들이 검은 염소들이 아롱지고 점 있는 되는 것들은 정말 어려운 이거 희귀종이기 때문에 날 수 없는 부분이고, 설령 어떤 나무를 껍질을 보게 했다고 해서 그들이 새끼를 뵐 때에 나면 그렇게 점 있는 거 아름진 것을 난다는 것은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그건 가능하지 않다는 이야기거든요. 과학적으로도 보게 되면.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 그렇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아마 삼촌 라반 역시도 쉽게 오케이 했던 이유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이 바보야. 내가 평생 지금 100년 넘도록 이렇게 목중 생활을 해왔지만 흰 양과 검정 염소 이렇게들이 아롱지고 점 있는 건 나는 것은 야 1000마리 중에 한 마리 날까 말까 하는데 네가 그것을 선택을 해. 참 네 바보다. 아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외삼촌이 아마 쉽게 허락을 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성경은 매우 요상스럽습니다. 앞으로 태어날 그 모든 양의 새끼, 염소 새끼들이 대다수가 얼룩지고 점 있는 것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왜 이렇게 되었는가? 그리고 또 야곱은 왜 이렇게 무모한 짓을 했는가? 왜 무모한 도전을 했는가? 왜 무모한 요구를 했는가? 그리고 또 왜 야곱은 그것을 마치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실천을 했는가? 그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야곱이 그렇게 도전했던 이유가 무엇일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31장 한번 잠깐 보십시다. 뒷장을 넘겨보면 창세기 31장 11절과 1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과 12절 시작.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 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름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아멘. 자, 여기서 보면은 어떻게 해요? 꿈에 누가? 하나님의 사자가. 그렇다면 야곱이 점있고 얼룩지고 아름진 것을 구했던 이유가 뭐였어요? 알고 보니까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구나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그렇게 보여주셨구나. 그것을 보여주셨고 그 보여주신 것을 야곱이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이 믿음으로 확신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이유는 뭐였느냐면 바로 하나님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하신 것에 믿고 순종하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셨고 내가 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보게 되면 31장 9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해서 31장 9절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나의 노력과 나의 지혜보다는 우연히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해 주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질 때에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바로 이것이 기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런 기적들이 곳곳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르밧 지역의 과부. 이제 자신과 자기 아들이 마지막으로 떡을 먹고 죽을 생각을 갖고 있을 때에 엘리야가 와서 나에게 먼저 달라라고 했죠. 그리고 엘리야는 이야기합니다. 나에게 먼저 주고 그 다음에 너와 너 아들을 위해서 먹으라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사르밧 과부 여인은 그 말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걸 다 털어서 기름을 부어서 떡을 만들어 엘리야를 대접을 했어요. 그리고 부엌에 갔더니 웬일입니까?
또 그만큼의 밀가루와 또 그만큼의 기름이 남아있는 것을 보았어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기적이에요. 가나의 혼인잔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을 부으라 했고 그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 갖다 주어라고 했을 때에 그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하신 것을 믿고 순종했을 때에 이와 같은 기적이 일어났던 것이죠. 밤새도록 물고기가 한 마리 잡지 못했던 그 제자들, 그런데 예수님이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했을 때에 그 말을 믿고 던졌더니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던 물고기가 153마리가 잡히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죠. 이 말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에 그 말씀을 믿고 순종했더니만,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만 복이 되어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게 복이 되어 돌아왔다라는 이야기예요. 야곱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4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여기서 보게 되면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라는 의미가 뭐냐면 큰 부자가 되었더라. 큰 부자가 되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야곱이 이런 품삯을 받게 된 것은 뭐냐면 그의 지혜나 어떤 그의 지식이나 모략같이 보이지만 그게 아니에요. 야곱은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과 함께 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게 되면 내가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는 그 믿음이 생겼을 때에 그 믿음대로 행하였더니 그에게 복이 되어 돌아온 것이다라는 것이 아시죠. 그리고 어쩌면 야곱이 라반 집을 떠나겠다라는 그 마음 먹은 것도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거예요. 그렇게 지시함으로 인하여 내가 집을 떠나겠다고 하니까 그 라반이 충격을 받은 거죠. 그 충격요법으로 야, 내가 너한테 품삯을 줄게. 그 말이 나오게 했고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점있고 또 아롱지고 한 것들은 내가 너에게 주겠다는 그 약속을 하나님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을 야곱이 믿었기에 그 순종의 결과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큰 복이 주어지게 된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그러면 순종할 수 있겠는가라는 거예요. 그 순종의 그 모습을 보게 되면 어떤 분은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바라봄의 법칙이다라는 단어를 썼더라고요. 바라봄의 법칙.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새끼가 배었을 때에 야곱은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껍질들을 벗겨다가 그것을 둘 때 그 양떼들이 그것을 보게 했어요. 그 양떼들이 보게 함으로 인하여 새끼를 나게 했다는 이야기죠. 그럼 결국은 뭐예요? 양과 염소떼들은 그 껍질을 바라보았고 야곱은 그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셔서 새끼를 낳을 때에 아름지고 점있는 것을 하나님이 낳게 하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바람을 볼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모른다고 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늘 함께 하셨습니다. 내가 실패한 중에도 함께 하셨고, 내가 외로움 중에 나 혼자라고 있게 느껴졌을 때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탕자처럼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다가 다 잃어버린 그 상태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늘 하나님은 잠잠하게 내 곁에 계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때그때마다 순간순간 성령님께서는 다가오셔서 내 마음을 토닥이셨어요. 어느 순간 어떤 누군가의 기도와 조언으로 나에게 위로도 해주시고 말씀도 해주셨어요. 예배 때마다 예배 때마다 말씀을 통해서 감동을 주시고 두들기시도 하시고 어떤 망치로 막 때리는 것 같은 그 심정을 가지고 한 번 더 하나님 하신 적도 있으세요. 하나님은 늘 이처럼 우리에게 사인을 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감동으로 사인을 주셨고 또 말씀으로 깨달음을 사인을 주셨고 어쩌면 지금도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데 내 마음속에 막 전기가 쫙 흐르듯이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시기도 하시고 내 가슴을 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인을 주신다고 있다는 거죠. 결국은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내 곁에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곁에 지금 계셔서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지금 나를 통해서 일을 하고 계시고 싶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뭔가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이루심으로 나의 산업의 복을 주시고 나에게 물질의 복을 주시고 나의 기업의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믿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더욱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더 바라봐야 돼요. 설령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이해할 수 없는 말씀으로 당장 내게 손해가 되는 표징으로 보여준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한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즉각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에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해하기 어렵다고 해서 틀린 것 아닙니다. 내가 납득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은 오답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이 맞다고 하면 맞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도망자 신세로 삼촌 라반의 집에 왔던 야곱이 어떻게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까? 20년 이상 처가살이의 빈털터리로 죽으라고 일만 했던 야곱의 인생에 이와 같이 역전됨의 역사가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이 그를 생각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러분, 이 단어는 우리가 이미 지난주에도 보았어요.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와 그의 아버지, 그의 조부와 약속했던 그 이삭과 아브라함과 약속했던 그 언약을 하나님이 생각하셨어요. 그것을 생각을 하시고 이제 그것을 실현시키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움직이셨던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시고 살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돌아보고 계십니다. 지치도록 일만 하고 수고의 대가도 변변치 받지 못하고 있는 놈은 더한다고 아주 더해먹고 정직하면 부자가 될 수 없고 이러다 보니까 평생 고생만 하고 살다가 이렇게 죽어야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된 인생이 되려면, 내 인생이 복된 인생으로 바뀌어지려고 한다면 여러분, 나의 방법, 나의 생각, 세상의 그 어떤 지식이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대로 행할 때에 이와 같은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닷가를 건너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큰 폭풍을 만났습니다. 어부 출신들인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그들은 그 폭풍을 뚫기 위해서 애를 썼지만 너무너무나 큰 폭풍을 만나서 배가 뒤집히기 직전이고 배가 깨지기 직전이어서 두려움에 떨며 이제 우리가 죽게 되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죽음의 공포가 가득 찬 거예요. 그 두려움이 얼마나 크게 들어왔는데. 그런데 그들이 뒤늦게 깨달은 사실이 하나 있어요. 바로 그 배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타고 있는 그 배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은 거예요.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것은 변함없이 언제나 내가 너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야곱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끝날까지 언제나 변함없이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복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의 결정이 아니라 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분명히 하나님 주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신년에 주신 말씀도 있고 예배 시간마다 여러분의 마음에 두들겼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또 어느 순간 여러분이 기도하던 중에 혹은 말씀을 읽던 중에 어떻게 던져진 하나님의 말씀들이 분명히 저는 있으리라고 믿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 말씀을 믿고 용기를 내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이 무모한 선택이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분명히 그것을 이루도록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이 야곱같이 큰 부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간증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와 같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걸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 단순히 가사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힘들고 어렵고 고통받고 있는 우리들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랑하셔요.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귀 기울이시니 어둠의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더욱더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볼지라.